지난번에 순 모임을 하는데 광야, 전도, 여행 하니까 어, 어떤 분은 광야에 초점을 맞추시고 <laughs> 어떤 분은 전도에 초점을 맞추시고 어떤 분은 여행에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광야 전도를 나갈 때 충주에는 광야에 초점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전도라는 것을 눈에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전도 일정을 마무리할 때 특별히 광야 전도 여행도 있었고 올 어, 해에 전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또 필리핀 단기 선교도 있었고 또 전도 여행이 있고 또 구원데이가 있는데 이것은 어, 교회 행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어, 전도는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이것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다라는 마음을 주십니다. 어, 오늘 어, 충주에 나갈 때 저의 마음이 그러했습니다. 충주에 나가는데 어, 하나님에 대한 그냥 누리, 누리려는 마음을 가져갔습니다. 저는 여행에 포커스를 맞췄고 또 하나는 광야, 하나님께서 나를 광야로 부르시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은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한 마, 마음이었습니다. 팔복에 관한 것이었는데 특별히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한 것이었고 저는 심령이 가난하지 않다란, 않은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 저, 전도 여행에 대해서 심령이 가난하지 않은 저를 발, 발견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 눈물이었습니다. 그러, 그리고 저에게 계속 눈물을 흘리게 하셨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독특한 광경을 만나셨는데 혹시 발견하셨나요? 네. 그것은 바로 오늘 처음으로 반주를 한 예은 학생에 <laughs> 대한 것입니다. 어, 저도 기억합니다. 제가 처음 반주를 중학생 때 부탁받았는데 담임 목사님이 찬양곡을 주셨는데 그 곡을 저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필 걸린 것이 플랫이 네 개 붙어있던 시온의 영광에 빛나는 아침이었는데 <laughs> 저는 어, 피아노를 연습을 하는데 일주일 내내 했는데 계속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 토요일까지 했는데 안 돼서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그때 개, 그 당시 개척교회에서 저는 못하겠습니다, 목사님이라고 <laughs> 너무 틀려서 못하겠습니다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은 첫사랑을 기억하시나요? 네, 오늘 주신 말씀 전신갑주가 바로 첫사랑에 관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전도는 왜 하는 것이냐면 첫사랑의 회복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노아의 구원의 방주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금요일 날 나눴었던 것으로 어, 방주에 탔던 것은 사람보다 동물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마치 동물을 구원하기 위한 방주였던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분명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고 그 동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의 구원을 보이셨고 또 그 배가 듬직해서 그 풍랑에 흔들리지 않도록 든든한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노아의 가족은 구원받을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도는 왜 하는 것이냐면 나의 첫사랑을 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읽으신 에베소서 말씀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희 부교역자들이 때, 어, 옷을 되게 예쁘게 입지 않았나요? <laughs> 네, 다 새 옷을 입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사비로 저희들이 이제 캐주얼 데이가 끝나고 어, 이제 예배를 할 수 있는데 가을이 들어가는 문턱에 저에게 다 정장을 한 벌로 말씀을 드려도 되는 건가요? 혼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그래서 사비로 저희에게 어, 이렇게 주셨습니다. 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마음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많은 일들을 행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정작 중요한 것은 교회 개척도 아니고 선교도 아니고 전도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이들을 모두 구원한 후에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진다면 이 일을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전신갑주에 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일을 행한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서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우리는 서야 하는데 그 비밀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그런데 전신갑주의 내용을 보면 우리 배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주님께 집중되어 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 그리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그리고 믿음의 방패, 마지막으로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보호해주는 장비, 우리의 머리 구원에 있어서는, 어, 전쟁에 있어서는 투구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또 의의 호심경, 어, 방탄조끼처럼 활을 맞아도 죽지 않을 수 있는 호심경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방패도 어, 우리의 어, 방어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성령의 마지막 공격 무기인 어, 창도 검도 중요합니다. 평안의 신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평화를 주셨습니다.
이 모든 구원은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와 화평하기 위하여서 평화의 아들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아들을 내어 기꺼이 내어주셨고, 그 덕분에 우리는 복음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아닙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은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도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의 말씀을 보면 이 절부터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합니다. 이 처음 사랑은 무엇입니까? 저는 제가 세례받을 때를 기억합니다. 저는 세례받을 때 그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 감격스럽고 저의 모든 허물에도 불구하고 저를 사랑하신 그분이 너무 좋아서 어, 시종일관 계속 울었던 생각이 납니다. 어, 세례 아마 머리, 저는 침례가 아니라 머리에다가 했는데 약식으로 세례를 하지만 제 머리에 부어진 것보다 아마 그날 제가 흘렸던 감격과 감사의 눈물이 더 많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입술에는 전도에서 나의 얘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도에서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험한 죄인이었는지, 그런데 그분이 나를 어떻게 덮어주셨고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를 우리는 증거하는 것이 전도의 순간입니다. 어, 그때에 우리가 어, 자랑할 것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어, 바로 하나님께서는 자랑, 우리에게 자랑을 주셨고 그 자랑은 십자가입니다. 이 자랑을 우리에게 달고 있는 것이 전도이고 이것이 광야 전도 여행이고 이것이 구원 데이입니다. 이것은 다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계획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 일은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처음 사랑, 하나님께 가졌던 가난한 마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해 주신 것들에 대하여서 기리고 기억하고 그분의 살을 먹는 일이고 그분의 피를 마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